안녕하세요. 권눈썹입니다. 플롭 페스티벌에서 저에 대한 정보를 사전에 관객분들에게 좀 흘리기 위해서 찍게 되었어요. 지금 물에 빠졌다면 오리 모양 튜브 대 오리발. 수영인으로서 이건 오리 모양 튜브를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리발은 발 촉감이 안 느껴지기 때문에 심적으로 더 겁이 날 것 같아요. 영화 장르, 로맨스 대 액션. 저는 액션을, 로맨스는 오글거려서, 그래도 제가 로맨스 중에서 꼭 추천하고 싶은 영화가 하나가 있는데 주성치의 가유희사라는 영화가 있습니다. 거기서 에펠탑 키스라는 게 있는데 한번 보십시오. 재밌습니다. 나를 표현하는 색깔, 보라색 대 노란색. 보라색이 좀 더 저의 아이덴티티와 맞다고 생각이 들어요. 뭔가 우아하고 동화 같은 그런 감성? 그게 보라색인 것 같아서 저는 보라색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플롭에서 준비하고 있는 공연 재밌을 것 같아서 저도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우리 공연장에서 꼭 만나는 걸로 만나 오실 거죠? 공연장에서 뵐게요. 안녕!